네, 안녕하세요. 스왕입니다. 오늘은 피보나치 확장 매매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피보나치 확장은 특정 상승이나 하락 추세가 조정을 마친 후 다음 목표 가격을 예측하는 데 사용되는 기술적 분석 도구입니다. 쉽게 풀어 설명하자면 추세를 타고 상방 또는 하방으로 진행되는 캔들의 조정 직전에 최대 상승 지점을 가늠해 보기 위한 도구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나머지는 차트 같이 보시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추세 기반 피보나치 확장 지표를 그려볼 겁니다. 왼쪽 보시면 수평으로 선이 그려져 있는 아이콘 보이시죠? 이 옆에 화살표를 눌러주시면 추세 기반 피보나치 확장이라고 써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거를 클릭을 해주시고요. 피보나치 확장은 상승 추세일 경우 저점에서 고점을 이어주시면 되고요. 하락 추세에서 고점에서 저점을 이어주면 됩니다. 만일 이쪽이 저점, 이쪽이 고점이라 한다면 저점에서 고점을 이어서 피보나치 확장 그래프를 이어준다면 그래프는 저점은 영, 고점은 일인 모양새를 취하게 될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고점에서 저점이라면 고점에서 저점을 연결해주고 피보나치를 그려준다면 이런 식으로 고점은 영, 저점은 일 부분이 나오겠죠. 자, 이제 기본 툴은 봤으니 구체적으로 피보나치 확장 그래프를 그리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상승 추세는 저점 A, 고점 B, 조정 나온 지점 C를 찍어서 생성을 해주고요. 하락은 반대로 고점 A, 저점 B, 조정 나온 시점 C를 찍어서 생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만약 이 선을 상승 추세의 캔들 그래프라고 가정을 해본다면 피보나치 확장 눌러주시고요. 저점 A, 고점 B, 그리고 조정 나온 지점 이 C 부분을 영으로 맞춰서 이런 식으로 찍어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그려드릴게요. 상승 추세에서 저점 A, 고점 B, 조정 나온 시점을 C라고 가정할 때 피보나치 확장을 눌러주시고요. 저점 A, 고점 B, 조정 C를 영으로 맞춘 다음에 이런 식으로 피보나치 확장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자, 피보나치 확장에서 주로 쓰는 비율은 백 부분, 그리고 일 점 이칠이 부분, 그리고 일 점 육일팔 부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피보나치 확장은 특정 상승이나 하락 추세가 조정을 마친 후에 다음 목표 가격을 예측하는 데 사용되는 기술적 분석 도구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 말은 무엇이냐면 이 그래프를 상승 추세라고 가정을 했을 때 조정이 되는 폭은 이 부분이 조정이 되는 폭이겠죠. 이런 식으로 다시 조정이 나올 때까지 이 상승 추세를 얼마나 이어가느냐를 예측하는 것이 피보나치 확장의 아주 중요한 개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세 가지 부분 일, 일 점 이칠이, 일 점 육일팔, 보통 확장 개념에선 여기까지 상승 추세가 반복되고 다시 조정이 일어날 거라고 예측한다는 것이죠. 즉 그래프를 그려보시면 이만큼의 조정이 온 뒤 다시 상승 추세로 일까지 상승이 일어나느냐, 아니면 일 점 이칠이 부분까지 상승이 일어나고 조정이 오느냐, 아니면 일 점 육일팔까지 상승 뒤 조정이 오느냐를 이런 식으로 가늠을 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식으로 확장에 쓰이는 주 비율이 일, 일 점 이칠이, 일 점 육일팔 이 부근이라고 해서 이 조정 뒤 여기까지 상승이 온다고 단편적으로 가늠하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차트는 변동성이 매우 심하며 언제 어디서 변화할지 모를 생물 같은 움직임을 보여주기 때문에 막연히 여기까지 올 것이다, 여기까지 올 것이다, 여기까지 올 것이다 생각하는 건 조금의 무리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기에 한 가지를 더 덧붙이자면 이 확장과 더불어 주 매물대 구간을 자주 이용하는데요. 투자자들의 매도와 매수가 자주 일어난 지점에서 보통 조정이 오고 지지가 일어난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차트 다시 보시면 만약 조정폭이 오고 상승이 지속적으로 진행된다고 가정했을 때 이 일 구간이 지속적으로 상승 하락이 이어지거나 아니면 이 부분이 과거 차트에서 상승과 하락, 거래량과 캔들 폭이 길 경우에 보통 이쪽이 조정이 일어나겠구나 예상을 한다는 것이죠. 자, 이제 실제 차트에 대입해서 이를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차트 보시면 한 시간 봉이고요. 일단 상승 추세인지 하락 추세인지를 확인해야겠죠. 보시면 저점과 고점을 높여가는 상승 추세라고 확인이 가능하고요. 그걸 확인한 뒤에 만약에 차트가 이쪽 부분까지 왔다고 가정을 했을 경우에 저점을 A, 고점을 B, 조정폭 저점 C를 이어준 다음 옆으로 쭉 이어줍니다. 확장의 주요 사용하는 비율은 일, 일 점 이칠이, 일 점 육일팔이고 조정이 이런 식으로 이어진 다음에 사용하는 주 비율인 이쪽 일 점 이칠이 부분까지 온 것을 볼 수 있죠. 그런 다음에 곧바로 조정이 일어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다시 추세가 이어졌고요. 그런 다음 조정이 일어난 후 다시 추세가 일어나는 걸 볼 수 있죠. 이런 식으로 지속적으로 매물대를 뚫지 못하고 큰 조정이 다시 일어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조정 후에 어디까지 상승 추세가 일어날지 확인하는 기법을 피보나치 확장 매매 기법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것만 봐서는 정확하게 판단하기가 어렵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상승과 하락 캔들이 많으며 거래량이 굉장히 높으며 매물대가 이런 식으로 모여있는 걸 확인한 뒤 상승 뒤 조정이 올 확률이 높겠구나 라고 판단한 뒤 진입하는 주의입니다. 보시면 이런 식으로 매물대가 모여있다가 조정이 온 뒤 다시 이쪽 구간으로 와주는 걸 볼 수 있죠. 과거에도 이쪽 박스권에서 굉장히 상승과 하락 구간이 많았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즉 정리하자면 상승과 하락 추세에 맞는 피보나치 확장 그래프를 그려주고요. 주 비율 그래프까지 하락 추세가 이어져 간다는 목표 매물대를 설정해 주시고, 마지막으로 그 과거나 현재의 목표 매물대에 주 매물대가 포진해 있는지를 확인한 뒤 조정이 일어날지 말지를 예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피보나치 확장 매매는 모든 지표처럼 백 퍼센트 정확한 것은 아니며 다른 기술적 분석 도구와 함께 활용하는 것이 매매 성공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 점 유의해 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시장을 함께 분석하고 공부할 수 있도록 다양한 콘텐츠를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